할렐루야. 오늘 대강절 둘째 주일을 맞이해서 대강절 촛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기 예수 오심을 기대하며 여러분 마음속에 활활 타오르는 흥분함과 기쁜 마음과 간절한 기다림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뉴저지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그 교회는 믿음이 시들시들하고 잠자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의 하루는 교인들에게 이제 장례식이 있으니 장례식에 와서 참여하라고 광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누구의 장례식이라는 이름은 밝히지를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성도들은 누구의 장례식인지도 모르고 식장으로 다 몰려왔습니다. 사람들이 다 모이자 목사님은 설교를 시작했고 어느 때처럼 숙연한 분위기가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하시기를 이 관 속에 누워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죄를 매우 많이 짓고 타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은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아무도 자기가 지옥으로 향해 지금 걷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그 관 속에 누워있는 사람을 위해서 슬퍼하는 마음으로 울었습니다. 목사님은 설교를 다 끝내고 나서 자, 이제 시체의 얼굴을 볼 시간입니다. 누구인지. 그런 관의 뚜껑을 열고, 열고 꽃을 치우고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은 차례차례 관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관 속을 들여다보는 순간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관 속에서는 아무도 누워있질 않았습니다. 빈 관이었습니다. 대신 관 바닥 전면에 큰 거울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거울을 통해서 그 속에서 자기의 얼굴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 자손이 그 관 속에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는 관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와, 놀래라. 그 교인들은 놀랬습니다. 그 성도들은 살았으나 죽은 자와 같은 밋밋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으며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내놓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살았다고 하나 다 죽은 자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그들을 깨우기 위해서 관을 갖다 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살아계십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람은 언제든지 죽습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죄악에 물들기가 쉬워요. 영원한 죽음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나무는 자라지도 않고 잎사귀도 새로 나지 않습니다. 꽃도 피우지 못하며 열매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저주하여 그가 말라 비틀어졌지요. 오직 살아있는 식물만이 자라며 살아있는 식물만이 유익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식물은 자라야지요. 성장을 멈춘 식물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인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하지 아니하면 죽은 그리스도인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식물이 자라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신앙도 영적인 것도 성장해서 날로 발전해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히브리서 육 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초보 신앙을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하며 더 성숙한 완전한 단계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숙한 신앙을 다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단한 음식도 먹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지요. 장성한 사람이지요. 우유만 먹는 것이 아니라 단단한 것도 먹을 줄 알지요. 단단한 것을 먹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환난도 이길 줄 알고 고통도 이길 줄 알고 미움과 조소도 이길 줄 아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 신앙이 성숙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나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아니 돼요. 신앙심을 가지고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절대로 후퇴는 없습니다. 믿어주시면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세례에 대해서 말씀하시지요. 너희는 세례 받는 데에만 머물러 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죄를 깨끗이 씻었다는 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다 세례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세례받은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옷을 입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숙한 신앙인은 이러한 것을 아는 대로만 그치지 않고 더 깊은 신앙으로 들어가서 전진하며 아름다운 사랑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사는 것이 성숙한 신앙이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도 또 말씀하고 있지요. 부활이 없으면 복음 전파도 헛것이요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며 우리가 다 죄 가운데서 그대로 있어 모두 멸망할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활을 보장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보장받은 부활의 백성으로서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됩니다. 죽음은 무엇입니까? 죽음은 두려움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한 자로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모든 큰 환난과 고통에 대한 두려움을 벗어버리고 그것을 이기며 전진하며 나아가는 그런 부활 신앙을 가지고 확고하게 나아가는 아름다운 강인한 신앙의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청년들은 힘이 있지요. 장성한 성인은 능력이 있지요. 어떤 것도 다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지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초보를 버리고 이제 장성한 장성인으로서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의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원한 심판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영원한 심판은 죄인들에게 있는 죄와 죄의 형벌의 심판이요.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날 우리에게 새 하늘을 주시고 새 땅을 주시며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시며 축복해 주시는 영광의 날인 것입니다. 죽음 후에 분명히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날을 두려워하지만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그날을 기다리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그날이 우리에게 복된 축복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자 그랬습니다. 우리는 영입니다. 우리는 몸뚱아리가 아니에요. 우리의 몸뚱아리는 우리의 영이 거하는 장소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잠깐 동안 정거장은 잠시 거하는 정거장입니다. 잠깐 동안 있다가 우리 영혼이 갈 데를 찾아가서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백 년이 될지 백이십 년이 될지 우리 인간은 잠시 우리의 육신에 거해 있다가 우리의 영혼은 우리 육신이 다 연약해서 죽어나 못할 때에 우리 영은 우리 육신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 중에 거하고, 육신을 위하여 사는 사람, 육신의 쾌락만을 위해 사는 사람, 육신의 안일과 세상적인 것만 가지고 육신적인 삶을, 동물적인 삶을 산 사람들은 다 죽은 후에 육신의 몸을 떠날 때에 그들이 가는 지옥불에 가서 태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초보를 지나서 이제 성숙한 신앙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만약 선생님이요 학생들에게 맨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만 가르치면 되겠어요? 그 수학을 잘 가르쳐서 그 아이에게 조직적인 머리를 주며 계산할 수 있는 머리를 주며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아주 systemic한 그런 조직적인 머리와 수학적인 두뇌를 가르치는 것이 수학 선생이 해야 될 일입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선생이 애들한테 맨날 에이비씨만 가르치면 되겠어요? 아이들에게 단어의 뜻을 가르치고 그 아이에게 문장을 만드는 sentence를 가르치며 그 아이에게 좋은 에세이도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의 귀한 능력을 가르치는 것이 선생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학생들이 늘 초보만 있으면 어찌 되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만 아는데 그치면은 초보 단계를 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초 아는 모든 지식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우리의 삶의 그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전진해 나가는 복된 삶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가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란다고 했지요. 우리의 믿음도 자라서 하나님의 깊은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를 닮아가는 신실한 성숙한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아주머니가 의사를 찾아갔어요. 아, 그런데 양쪽 귀가 뻘겋게 다 부어올랐어요. 아니, 어쩌다가 양쪽 귀가 뻘겋게 불러와서 불러 부어올랐습니까? 의사 선생님은 놀라서 그 아주머니에게 물어보았어요. 아, 의사 선생님, 집에서 다리미질을 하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리잖아요. 그래서 얼떨결에 그만 다리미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왜 한쪽만 그래야지 양쪽이 다 그렇습니까? 아유, 선생님, 나는 너무 미련해요. 그 후에 조금 있다가 전화벨이 또 울렸어요. 그만 또 다리미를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이 아주머니는 항상 생각이 다른 데 있다 보니 전화를 받는다는 게 전화를 받는다는 게 다리미를 보게 되고 말았습니다. 똑같은 실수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같은 실수를 범한다든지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는 것은 이 아주머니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배교자란 말이 있습니다. 배교자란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알아요. 내세 능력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자가 됩니다. 성령과 구원의 도를 알면서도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지 않습니다. 또 교회를 허물뜨리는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을 합니다. 이런 자는 아마도 구원받을 실은 확률이 아마 희미할 것입니다. 한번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안다고 그런 사람은 더 힘들 건, 힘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대적함으로 회개할 가능성이 희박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신앙보다는 하나님의 일보다는 자기의 안락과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자존심과 자기의 생명을 더 귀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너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는 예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를 앞세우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교자들은 하나님의 은사를 경멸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똑같은 죄를 반복합니다. 예수의 향기 대신 악함을 뿜어냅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를 무시하고 받들지 않습니다. 충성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생활 속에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 대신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서 결국 자신이 불에 던짐을 당하는 그런 불행한 결과가 초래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 가운데서 요셉이 참 훌륭한 사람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성숙한 믿음을 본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난 속에서 오히려 그 신앙의 빛을 발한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의 덕스러운 인품과 사랑스러운 행동으로 그는 어디를 가든지 다 형통했습니다. 그가 감옥에서 갇혀서도 성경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간수장은 그가 손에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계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케 하셨음이니라. 할렐루야. 요셉이 감옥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성숙한 믿음을 갖고 살다 보니까 옥에 들어가도 범사가 형통합니다. 그래서 그가 옥에 들어감으로 그 길을 통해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의 고난이 큰 축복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숙한 믿음의 사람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서 베델의 성도들 여러분에게 내가 너희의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시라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한인 한국에 가난한 집 청년이 하나 있었어요. 그 청년이 부잣집에 모섬사를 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마다 주인의 오강을 깨끗이 닦아놓는 것으로 하루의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오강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더러운 인간의 배설물이 있는 것이 아닙니까? 모든 일에 그는 불평 없이 부지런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강을 먼저 치웠습니다. 아, 주인이 가만히 보니까 이 청년이 너무 아침 성실하고 마음에 들어서 그 청년을 내가 키워야 되겠다, 이런 작정을 하고 그 청년을 숭실학교에 입학시켰습니다. 그리고 열심으로 공부를 해서 우등생으로 졸업했습니다. 예수도 믿게 되었습니다. 교회 생활도 충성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가서도 오강 같은 더러운 것을 먼저 치우는 일에 충성했습니다. 그는 결국 오산학교의 교장이 되고 한국의 유명한 민족주의자가 되며 독립운동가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독립을 위하여 감옥에도 갇히기도 했지만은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훌륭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곧 고당 조만식 선생님인 것입니다. 그는 항상 제자들에게 인생의 성공의 비결을 가르쳤습니다. 너희는 사회에 나가거든 먼저 요강을 닦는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조만식 선생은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생활은 기본적인 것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예배 중심적인 생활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이면 어떤 일이 있어도 목숨을 걸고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좀 춥다고, 내가 좀 몸이 불편하다고, 뭐 손님이 왔다고 그렇게 해서 주일 성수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목숨을 걸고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주님 앞에 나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리, 이런 각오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성숙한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말씀 중심주의로 삽니다. 어떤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각합니다. 아, 이런 일을 당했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 중심주의로 삽니다. 내 속에 있는, 내 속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제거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에서 튀어나옵니다. 성령 충만하여 튀어나옵니다. 이런 능력 있는 신앙인이 될 때에 그 사람이야말로 장성한 성숙한 믿음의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은 늘 기도 중심적인 삶을 삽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참습니다. 참고 기도합니다. 끝까지 인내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뛰어질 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축복의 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린애들은 조급해서 기다리지 못하지요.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목숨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제가 한 말씀 더 하고 싶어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잘 지내는 사람입니다. 가까운 사람들하고 갈등을 잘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과 잘 지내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베델 성도들은 다 사랑으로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성숙한 신앙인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원수가 집안 식구니라 그랬어요. 내 원수가 남편이래. 내 원수가 아내래. 내 자식이요 친구요 우리 베델교회 성도래. 그게 내 원수래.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내가 적어도요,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남편이 부인이 좀 미워도 그래도 같이 사는 사람이 인생의 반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안 하네. 내가 미워도 같이 성도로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사람이 같은 그게 성숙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백 퍼센트 잘할 수가 없지요. 내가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인내하며 성숙한 믿음의 신앙의 생활 속에서 같이 살고 같이 먹으며 같이 노래하며 같이 사랑의 어깨를 나누고 살 수 있는 그런 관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성숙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가까운 사람이 자꾸 틀어지나요? 이해관계가 얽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자꾸 오해와 자꾸 트러블이 생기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덤에 가면 이유가 없지. 살다 보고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오해와 두통하는 것들이 없지 않고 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숙한 믿음의 생활을 살고 정말 내 원수 같은 사람, 집안 사람들과 잘 지내야 복된 사람, 성숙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 온 성도들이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 사회에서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잘 지내는 하나님의 성숙한 믿음의 역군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수가 김정일이 아니에요. 테러리스트가 아니에요. 가까운 사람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시편 오십오 편의 말씀 보니까 다윗이란 사람이 원수들의 공격을 당할 때 기록한 시가 시편 오십오 편이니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오십오 편 십삼 절의 말씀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한탄했습니까? 아, 내 원수인 그 사람들이 그가 곧 너로다, 나의 동료로다, 나의 동무로다, 나의 가까운 친구가 나의 원수였구나. 그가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같이 다니며 같이 생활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친구가 갑자기 자기를 모함하고 공격하고 자기의 원수 노릇을 해서 이 다윗은 한탄한 마음으로 지은 시가 시편 오십오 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해결점이 있어요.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할렐루야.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다 이루시리라. 부르짖으라. 하나님이 네게 응답하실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요, 거친 돌을 들어다가 디딤돌로 놓고 걸어갈 줄 아는 사람입니다. 거친 돌이 나의 삶의 여정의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거친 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을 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가 그 거친 돌들을 나의 삶의 디딤돌로 놓고 그 위에서, 반석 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강절을 맞이해서 주님은 오시는데 우리가 초보적인 어린아이 같은 신앙생활을 버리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복된 삶이 우리 베델의 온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